안녕하세요. 십이월 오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나를 비웃은 자들의 아비들도 내게는 양떼를 지키는 개만도 못하였었다. 두 번째, 궁핍으로 인하여 쇠약한 그들의 기력으로 인한 힘은 내게 소용이 없었다. 그들에게 지르는 소리로 인하여 도둑같이 쫓겨나서 가시나무 아래 모여있는 그들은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곤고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나를 조롱한다. 그들이 내 재앙을 재촉하여 공포가 나를 에워싸지만 나를 도울 자가 없다. 한 문장입니다. 쇠약하고 궁핍하고 도둑같이 쫓겨난 그들이 나의 재앙을 재촉하지만 나를 도울 자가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재촉한다고 하는 것으로 한번 구조화해 보았습니다. 재촉하는 자들은 나보다 젊은 어린 자들, 예전부 나보다 못했던 자들, 나보다 더 비천했던 자들, 이름 없는 자들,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 또 가난한 자들, 어, 떨기나무 가운데 짠 나무를 꺾으면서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재촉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게 곤고함을 주셨는데 그들이 재촉하는 행동은 재앙을 촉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더 어렵다, 어렵게 합니다. 노래로 조롱하고 놀림거리가 되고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고 내 앞에 굴레를 벗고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들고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고 내 길을 흐르는 일을 합니다. 재촉하는 데, 행동에 대한 나의 반응은 나를 도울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공포가 에워싸고 품위가 사라지고 구원이 구름처럼 지나갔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어, 과거의 사람들에 대한 어, 분노와 이렇게 분노에 대해서 지금 그렇게 분노와 저주라고 할 수 있는 점까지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나를 재촉하는 자라고 하는 주제를 다른 걸로 과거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주제로 똑같이 한번 구조화해 보았습니다. 앞부분에는 재, 재촉하는 자들이었다면 과거의 사람들은 과거의 사람들의 부류라고 해서 이렇게 해보았고요. 그리고 현재 상태, 과거 사람들은 그냥 평범하게 똑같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하나님께서 곤고함을 주셨고, 그래서 나에 대한 태도는 그들은 이렇게 자기를 조롱함, 나를 조롱합니다. 그로 인한 감정은 구름처럼 지나간다는 거죠. 나를 도울 자가 없고, 특별히 어, 과거의 사람들도 돕지 못한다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지요. 자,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셨는데 주위에 비천한 자들이 그들은 예전에 매우 비천하였었는데 이제 내가 고난을 당한다고 하여 나를 조롱하고 침을 뱉고 덫을 놓으며 내 길을 흘고 있다. 그러나 이런 나를 도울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에, 정말 그럴까요? 어, 자, 조금 더 질문과 적용을 해볼까요? 우리는 과거의 아름다운 관계가 파괴되어 만나지 못한 것보다 더 못한 관계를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욥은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비천함을 돌아보지 않고 주위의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들은 마치 신이 되는 것처럼 그 어려운 자들을 평가하고 비난합니다. 에, 그래서 예전에 자기 신이 돌봐주었거나 혹은 너무 비천한 자들이었는데 지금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고 하여서 나를 비난하는 것은 매우 참기 어렵습니다. 자, 우리 적용을 위해서 한번 나아가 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 가운데 그 역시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분위기가 아, 저 사람이 뭔가 고난 당하고 있을 때에 베드로가 그렇게 오히려 비난하지요. 그러나 주님은 그들 용서하고 더 아름다운 관계를 희망하고 그리고 또 연합을 이루어 갑니다. 자, 오늘 우리들에게 과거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용서가 필요하고 또 지금 욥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을 봅니다. 그러나 이 시간들이 지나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각을 주셔서 그들과의 연합을 이루어 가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날까지 주님을 따라 가시기를 바랍니다.